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 가이드입니다. 파산 선고를 받은 모든 채무자가 법원으로부터 면책을 허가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즉, 법원은 파산 사건 기록을 검토하여 채무자를 신문할 필요가 있는 경우 면책 신문기일을 지정하여 채무자로부터 사정을 듣고 채권자로부터도 의견을 청취한 다음 면책 허가 결정을 할 것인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다음에서 예시한 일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오백육십사 조의 규정에 의해 원칙적으로 면책 허가 결정을 받을 수 없습니다. 면책이 허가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파산의 원인이 된 채무를 다 갚을 때까지 계속하여 변제하여야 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파산 선고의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면책 불허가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채무자가 자기 재산을 숨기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바꾸거나 헐값에 팔아버린 행위. 이. 채무자가 채무를 허위로 증가시키는 행위. 삼. 채무자가 낭비 또는 도박 등을 하여 현저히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대한 채무를 부담하는 행위. 사. 채무자가 현저히 불리한 조건으로 채무를 부담하거나 신용거래로 구입한 상품을 현저히 불리한 조건으로 처분하는 행위. 오. 채무자가 파산 원인인 사실이 있음을 알면서 어느 채권자에게 특별한 이익을 줄 목적으로 파산자의 의무에 속하지 않거나 그 방법 또는 시기가 파산자의 의무에 속하지 않는데도 일부 채권자에게만 변제하거나 담보를 제공하는 행위. 여기서 아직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일부 채권자에게만 변제하거나 원래 대물변제 약정이 없는데도 일부 채권자에게 대물변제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육. 채무자가 허위의 채권자 명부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그 재산 상태에 관하여 허위의 진술을 하는 행위. 칠. 개인 파산을 통해 면책을 받아 그 면책 허가 결정 확정일부터 칠 년이 경과되지 아니하거나 개인 채무자 회생 절차에서 면책을 받아 그 면책 허가 결정 확정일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않은 경우. 다만 법원은 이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라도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재량으로 면책을 허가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여 년간 사천오백 건 이상의 사건을 성공시켰고 개인회생 구십칠 퍼센트, 개인 파산은 백 퍼센트 채무 감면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 사법고시 출신 회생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보세요. 오 분 내로 정확한 자격 확인이 가능하며 신청 후 일주일 내로 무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